왜 이 나라는 이렇게 빠른 건가요? 2003년 전 세계 통신 전문가들이 한국의 인터넷 속도를 보고 명백한 통계 조작이라며 비웃을 때 영국에서 날아온 한 남자가 평범한 사무실에 장비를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단 10초 후 그는 자신의 20년 경력이 쓰레기통에 처박히는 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이건 장비 오류다. 세상에 이런 속도는 존재할 수 없다. 전 세계가 한국의 미친 속도에 제3차 정보전쟁을 우려하며 경악할 때 영국통신연구소의 총괄 책임자 마크 블레이크가 목격한 소름 돋는 진실. 기술이 아니라 국가 생존 전략이 만들어낸 세계 유일의 신경망. 그 압도적 품격의 내막을 지금 공개합니다. 저는 마크 블레이크입니다. 영국 통신기술연구소 소속이었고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전 세계 통신망을 직접 측정하고 분석해온 사람입니다. 런던, 뉴욕, 도쿄, 실리콘밸리까지 제 손으로 직접 장비를 설치하고 수치를 기록하며 보고서를 작성해왔죠. 2003년 9월 제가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을 때 제 머릿속에는 이미 결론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수도권만 빠른 착시 국가. 실제로 본국에 제출할 예정이던 보고서 초안에는 과장 가능성이라는 문구까지 미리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이 자국 인터넷 속도를 과장하는 건 이미 여러 번 봐왔던 패턴이었기에 가서 직접 측정해보면 평범할 거라는 전제 아래 작성된 문서였죠. 하지만 서울 강남구에 있는 정말 평범한 사무실에서 측정 장비를 네트워크 단자에 연결한 그 순간 제 오만함은 박살이 났습니다. 2003년 9월 12일 오전 10시였습니다. 화면에 수치가 뜨는 순간 저는 본능적으로 장비 오류를 의심했습니다. 화면에 표시된 숫자가 제가 알던 상식과 전혀 맞지 않았거든요. 이건 평균값도 아니었습니다. 최저값이었는데 그 수치가 유럽에서 측정한 최고 기록을 이미 초과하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지난 20년 동안 측정한 그 어떤 국가보다도 높은 수치였고 그것도 특별한 시설이 아닌 평범한 민간 사무실에서 나온 결과였습니다. 이상하네요. 제 입에서 나온 첫 마디였습니다. 옆에 있던 현지 기술자는 너무나 태연한 표정으로 보통 이 정도 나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보통이라고요? 유럽에서는 이 정도 수치가 나오면 기술 저널에 실릴 만한 성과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마치 날씨 얘기하듯이 보통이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장비를 교체했습니다. 혹시 모를 측정 오류를 배제하기 위해 다른 제조사 장비로 바꿔서 다시 측정했지만 결과는 동일했습니다. 오히려 첫 번째 측정값보다 조금 더 높게 나왔죠. 그 다음엔 시간대를 바꿔봤습니다. 오후 2시, 오후 5시, 저녁 10시까지 간격을 두고 반복 측정했습니다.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트래픽이 몰리는 저녁 시간대에 속도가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유럽에서 측정할 때도 아침에는 빠르고 저녁에는 확실히 느려졌죠. 그런데 한국은 달랐습니다. 오전, 오후, 저녁, 심지어 밤늦은 시간까지 수치가 거의 동일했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빠른 게 아니었습니다. 진짜 문제는 안정성이었습니다. 수치가 흔들리지 않았고 제가 20년간 측정해온 경험상 이 정도로 안정적인 네트워크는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분석하면 할수록 이건 설계의 문제였습니다. 단순히 빠르게 만든 게 아니라 아예 구조적으로 느려질 여지를 제거해버린 겁니다. 피크 시간대에도 속도가 유지되도록 용량을 설계했다는 뜻이었죠. 그날 오후 4시쯤 현지 기술자가 제게 지방에서도 똑같습니다라고 말했을 때 저는 처음으로 진짜 불안을 느꼈습니다. 서울만 빠른 거라면 수도 집중 투자로 이해할 수 있지만 지방 도시까지 동일한 수준이라는 건 차원이 다른 얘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저는 숙소로 돌아와 보고서 초안의 과장 가능성이라는 문구를 쳐다봤습니다. 지울 수도 남겨둘 수도 없었습니다. 제가 20년간 본 세계 최고의 속도들보다 한국의 수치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평범한 환경에서 그냥 측정됐기 때문입니다. 속도가 빠른 국가는 많지만 한국처럼 태어난 국가는 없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최고 속도가 나오면 언론에 발표하고 정부가 보도 자료를 내며 자랑하지만 한국은 아무도 특별하게 여기지 않고 당연한 것처럼 쓰고 있었습니다. 그게 더 무서웠습니다. 저는 질문을 바꿨습니다. 얼마나 빠른가에서 왜 이렇게 빨라야 했는가로요. 그리고 한국의 정책 자료를 펼쳐들었을 때 발견했습니다. 바로 1997년 IMF 외환 위기라는 단어였습니다. 국가 재정이 무너지고 기업들이 파산하던 시기, 다른 나라들 같으면 복지 예산을 늘리거나 금융 안정화에 쓸 돈을 한국은 초고속 인터넷 인프라 구축에 천문학적으로 쏟아부었습니다. 미래를 포기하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정책 담당자의 말은 제게 소름 돋는 충격이었습니다. 이건 기술 정책이 아니라 국가 생존 전략이었던 겁니다. 또한 한국 사람들의 70% 이상이 아파트라는 공동주거 시설에 사는 구조도 결정적이었습니다. 아파트는 통신 인프라의 모세혈관이었습니다. 단독주택 위주의 유럽이나 미국과 달리 아파트는 한 번에 수백 가구가 집중되어 효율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았습니다. 이건 주거 구조 자체가 통신 인프라에 최적화된 계획된 국가 설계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통신 시장은 이상할 정도로 투명했습니다. 각 통신사가 속도를 공개적으로 광고하며 경쟁했고 고객들은 1초도 참지 않았습니다. 느려지는 순간 민원이 들어왔고 소비자는 인터넷을 서비스가 아닌 전제 조건, 공기처럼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다른 국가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라고 묻지만 한국은 묻지 않았습니다. 위기 속에서 미래를 선택한 결단, 인프라에 최적화된 주거 구조, 느린 걸 절대 참지 않는 소비자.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며 한국은 느려질 자유가 없는 구조를 만들어버린 겁니다.
20년 경력에 제가 알던 통신망의 법칙이 여기서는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수도 집중, 지역 격차, 비용 효율 같은 개념들이 전부 무의미했습니다. 한국은 성능이 아니라 하나의 국가 운영 모델이었습니다. 보고서가 초안대로 본국에 전달되자 2003년 11월 브뤼셀 본부에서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 세계 23개국 통신 책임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제가 발표를 시작했을 때 회의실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죠. 독일과 프랑스 대표단은 제 데이터를 보고 한국 정부의 홍보 자료를 그대로 베낀 것 아니냐며 노골적으로 비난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수십조 원을 쏟아붓고도 얻지 못한 결과를 한국이 평범한 사무실에서 내고 있다는 사실을 도저히 인정할 수 없었던 겁니다. 특히 독일 대표단은 제 경력을 걸고 미친 제안을 하나 던졌습니다. 이 정도로 완벽하다면 우리가 직접 설계한 지옥의 테스트를 받아보겠습니까? 이것은 명백한 함정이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네트워크를 무너뜨리기 위해 일부러 비가 오고 트래픽이 가장 몰리는 저녁 퇴근 시간대, 그것도 1990년대에 지어진 노후 건물을 테스트 장소로 지목했습니다. 독일 기술자들이 직접 가져온 장비를 연결하며 비웃었습니다. 여기서도 그 수치가 나오면 독일의 모든 통신 정책을 폐기하고 한국을 따르겠다고 말이죠. 저녁 6시 50분, 한국인들이 일제히 인터넷에 접속하는 피크타임이 시작되자 작전실의 긴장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독일 기술자가 엔터키를 누르자 화면에는 거대한 부하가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일부러 대용량 파일을 수만 개 동시에 다운로드하며 시스템 마비를 유도했죠. 하지만 결과는 경악스러웠습니다. 속도가 잠시 출렁이는 듯 하더니 한국의 네트워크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스스로 경로를 우회하며 연결을 유지해냈습니다. 수치는 떨어졌을지언정 결코 끊기지 않았습니다. 독일 기술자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고 그는 키보드에서 손을 떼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다. 이건 시스템의 철학이 다른 것이다. 조사 결과 한국의 네트워크는 단순히 빠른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휴전국가라는 특수성 때문에 전쟁이나 재난으로 중앙통제시설이 폭격당해도 지방 거점이 즉시 대체하는 분산형 신경망 구조를 채택하고 있었던 겁니다. 유럽이 비용 효율을 따지며 중앙 집중형에 매달릴 때 한국은 국민의 생존을 위해 막대한 비효율을 감수하며 거미줄 같은 배연망을 구축했습니다. 평화로울 때 준비하지 않으면 위기 때는 늦는다는 그들의 집념이 전 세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무너지지 않는 철옹성을 만든 것이죠. 회의 마지막 날, 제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은 결국 수정되지 않은 채 공식 문서로 채택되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비교 대상이 아니다. 그들은 세계가 따라가야 할 새로운 기준이다. 발표가 끝나고 회의실엔 박수가 아닌 깊은 침묵과 존경의 시선만이 감돌았습니다.
기술은 돈으로 살 수 있지만 위기 속에서 미래를 선택하는 결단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진리를 한국이 전 세계에 가르쳐 준 것입니다. 브뤼셀 회의가 끝난 후 세계는 한국형 네트워크 모델이라는 용어를 공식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베를린, 파리, 워싱턴 DC 등 전 세계 주요 도시에서 저를 초청해 강연을 열어달라는 요청이 빗발쳤죠. 모든 국가의 정책 담당자들이 묻는 질문은 똑같았습니다. 우리도 한국처럼 될 수 있습니까? 무엇부터 시작해야 합니까? 저는 그들에게 매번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장비는 살 수 있고 기술자도 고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결단과 문화는 살 수 없습니다. 유럽과 미국의 정책가들이 한국을 따라잡지 못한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미래를 현재보다 앞에 두는 용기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한국의 성공은 네 가지 복제 불가능한 요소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첫째, 당장의 수익을 포기한 국가적 투자였습니다. 10년, 20년 뒤를 내다보고 적자를 감수하며 시골 마을 끝까지 광케이블을 깐 결정은 다음 선거를 걱정하는 유럽의 정치인들에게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모험이었습니다. 둘째, 국민의 불편을 결코 허용하지 않는 한국 특유의 빨리빨리 문화였습니다. 한국에서 인터넷이 1초만 느려져도 쏟아지는 민원은 통신사들을 쉴 새 없이 채찍질했습니다. 반면 유럽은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라는 안일함에 빠져 있었습니다. 괜찮다고 생각하는 순간 발전은 멈춥니다. 셋째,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아내는 독한 생존 본능이었습니다. IMF라는 국가부도 위기에서 남들은 금을 모을 때 한국은 보이지 않는 신경망에 국운을 걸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의 주거 구조가 가진 완벽한 효율성이었습니다. 아파트라는 거대 공동주거시설은 인프라 구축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춰주었지만 이는 타국이 인위적으로 복제할 수 없는 사회적 특성이었습니다. 결국 다른 나라들이 변명을 늘어놓으며 멈춰 있을 때 한국은 거침없이 나아갔습니다. 2007년 제네바 유엔 본부에서 열린 마지막 강연에서 저는 이렇게 결론지었습니다. 한국은 속도를 만들었고 세계는 그 이유를 분석했습니다. 모두가 부러워했지만 아무도 따라하지 못했습니다. 기준은 숫자가 아니라 결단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저는 20년 전 서울에서 작성했던 제 보고서 초안을 다시 열어봅니다. 과장 가능성이라고 적혔던 그 파일은 이제 제 인생에서 가장 부끄러운 오답이자 가장 위대한 정답을 찾아낸 기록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인터넷은 단순히 빠른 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위기 속에서 미래를 선택한 한 나라의 의지였고 국민의 삶을 공기처럼 지탱하는 국가적 자부심이었습니다. 이제 질문은 명확합니다. 왜 한국만 빠른가? 가 아니라 우리는 왜 그런 선택을 하지 못했는가? 세계는 여전히 한국이 보여준 방향으로 천천히, 아주 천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국이 이미 20년 전에 도달한 그 위대한 기준을 향해서 말입니다. 왜 이 나라는 이렇게 빠른 건가요?
2003년 전 세계 통신 전문가들이 한국의 인터넷 속도를 보고 명백한 통계 조작이라며 비웃을 때 영국에서 날아온 한 남자가 평범한 사무실에 장비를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단 10초 후 그는 자신의 20년 경력이 쓰레기통에 처박히는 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이건 장비 오류다. 세상에 이런 속도는 존재할 수 없다. 전 세계가 한국의 미친 속도에 제3차 정보전쟁을 우려하며 경악할 때 영국통신연구소의 총괄 책임자 마크 블레이크가 목격한 소름 돋는 진실. 기술이 아니라 국가 생존 전략이 만들어낸 세계 유일의 신경망. 그 압도적 품격의 내막을 지금 공개합니다. 저는 마크 블레이크입니다. 영국 통신기술연구소 소속이었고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전 세계 통신망을 직접 측정하고 분석해온 사람입니다. 런던, 뉴욕, 도쿄, 실리콘밸리까지 제 손으로 직접 장비를 설치하고 수치를 기록하며 보고서를 작성해왔죠. 2003년 9월 제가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을 때 제 머릿속에는 이미 결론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수도권만 빠른 착시 국가. 실제로 본국에 제출할 예정이던 보고서 초안에는 과장 가능성이라는 문구까지 미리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이 자국 인터넷 속도를 과장하는 건 이미 여러 번 봐왔던 패턴이었기에 가서 직접 측정해보면 평범할 거라는 전제 아래 작성된 문서였죠. 하지만 서울 강남구에 있는 정말 평범한 사무실에서 측정 장비를 네트워크 단자에 연결한 그 순간 제 오만함은 박살이 났습니다. 2003년 9월 12일 오전 10시였습니다. 화면에 수치가 뜨는 순간 저는 본능적으로 장비 오류를 의심했습니다. 화면에 표시된 숫자가 제가 알던 상식과 전혀 맞지 않았거든요. 이건 평균값도 아니었습니다. 최저값이었는데 그 수치가 유럽에서 측정한 최고 기록을 이미 초과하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지난 20년 동안 측정한 그 어떤 국가보다도 높은 수치였고 그것도 특별한 시설이 아닌 평범한 민간 사무실에서 나온 결과였습니다. 이상하네요. 제 입에서 나온 첫 마디였습니다. 옆에 있던 현지 기술자는 너무나 태연한 표정으로 보통 이 정도 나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보통이라고요? 유럽에서는 이 정도 수치가 나오면 기술 저널에 실릴 만한 성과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마치 날씨 얘기하듯이 보통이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장비를 교체했습니다. 혹시 모를 측정 오류를 배제하기 위해 다른 제조사 장비로 바꿔서 다시 측정했지만 결과는 동일했습니다. 오히려 첫 번째 측정값보다 조금 더 높게 나왔죠. 그 다음엔 시간대를 바꿔봤습니다. 오후 2시, 오후 5시, 저녁 10시까지 간격을 두고 반복 측정했습니다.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트래픽이 몰리는 저녁 시간대에 속도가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유럽에서 측정할 때도 아침에는 빠르고 저녁에는 확실히 느려졌죠.
그런데 한국은 달랐습니다. 오전, 오후, 저녁, 심지어 밤늦은 시간까지 수치가 거의 동일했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빠른 게 아니었습니다. 진짜 문제는 안정성이었습니다. 수치가 흔들리지 않았고 제가 20년간 측정해온 경험상 이 정도로 안정적인 네트워크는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분석하면 할수록 이건 설계의 문제였습니다. 단순히 빠르게 만든 게 아니라 아예 구조적으로 느려질 여지를 제거해버린 겁니다. 피크 시간대에도 속도가 유지되도록 용량을 설계했다는 뜻이었죠. 그날 오후 4시쯤 현지 기술자가 제게 지방에서도 똑같습니다라고 말했을 때 저는 처음으로 진짜 불안을 느꼈습니다. 서울만 빠른 거라면 수도 집중 투자로 이해할 수 있지만 지방 도시까지 동일한 수준이라는 건 차원이 다른 얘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저는 숙소로 돌아와 보고서 초안의 과장 가능성이라는 문구를 쳐다봤습니다. 지울 수도 남겨둘 수도 없었습니다. 제가 20년간 본 세계 최고의 속도들보다 한국의 수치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평범한 환경에서 그냥 측정됐기 때문입니다. 속도가 빠른 국가는 많지만 한국처럼 태어난 국가는 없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최고 속도가 나오면 언론에 발표하고 정부가 보도 자료를 내며 자랑하지만 한국은 아무도 특별하게 여기지 않고 당연한 것처럼 쓰고 있었습니다. 그게 더 무서웠습니다. 저는 질문을 바꿨습니다. 얼마나 빠른가에서 왜 이렇게 빨라야 했는가로요. 그리고 한국의 정책 자료를 펼쳐들었을 때 발견했습니다. 바로 1997년 IMF 외환 위기라는 단어였습니다. 국가 재정이 무너지고 기업들이 파산하던 시기, 다른 나라들 같으면 복지 예산을 늘리거나 금융 안정화에 쓸 돈을 한국은 초고속 인터넷 인프라 구축에 천문학적으로 쏟아부었습니다. 미래를 포기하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정책 담당자의 말은 제게 소름 돋는 충격이었습니다. 이건 기술 정책이 아니라 국가 생존 전략이었던 겁니다. 또한 한국 사람들의 70% 이상이 아파트라는 공동주거 시설에 사는 구조도 결정적이었습니다. 아파트 단지는 통신 인프라의 모세혈관이었습니다. 단독주택 위주의 유럽이나 미국과 달리 아파트는 한 번에 수백 가구가 집중되어 효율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았습니다. 이건 주거 구조 자체가 통신 인프라에 최적화된 계획된 국가 설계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통신 시장은 이상할 정도로 투명했습니다. 각 통신사가 속도를 공개적으로 광고하며 경쟁했고 고객들은 1초도 참지 않았습니다. 느려지는 순간 민원이 들어왔고 소비자는 인터넷을 서비스가 아닌 전제 조건, 공기처럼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다른 국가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라고 묻지만 한국은 묻지 않았습니다. 위기 속에서 미래를 선택한 결단, 인프라에 최적화된 주거 구조, 느린 걸 절대 참지 않는 소비자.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며 한국은 느려질 자유가 없는 구조를 만들어버린 겁니다.
20년 경력에 제가 알던 통신망의 법칙이 여기서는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수도 집중, 지역 격차, 비용 효율 같은 개념들이 전부 무의미했습니다. 한국은 성능이 아니라 하나의 국가 운영 모델이었습니다. 브뤼셀 본부 회의실의 긴장감은 제가 단상에 오르기도 전부터 이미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유럽의 기술 강국이라 자부하던 국가들의 대표단은 한국의 데이터를 판타지 소설 취급했습니다. 독일 대표는 제게 대놓고 물었습니다. "블레이크 박사, 당신이 측정한 그 속도가 사실이라면 유럽의 통신망은 지난 10년간 퇴보했다는 뜻입니까?" 저는 대답 대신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측정 로그를 스크린에 띄웠습니다. 1초 단위로 기록된 그 무결한 숫자들 앞에 회의실은 기묘한 침묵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한국을 인정하는 대신 함정을 팠습니다. 그 함정의 이름은 극한 환경 테스트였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가장 낡은 건물, 가장 습한 지하실, 그리고 전국적으로 인터넷 사용량이 폭증하는 명절 전날 저녁을 테스트 시간으로 제한했습니다. 시스템이 가장 취약해지는 순간을 골라 한국의 네트워크를 무너뜨리려 한 것이죠. 독일 기술자들은 자신들이 직접 제작한 부하 생성 장치를 들고 한국으로 날아왔습니다. 그 장치는 슈퍼컴퓨터 수천 대가 동시에 데이터를 쏟아붓는 것과 같은 압력을 가할 수 있었습니다. 테스트 당일 강남의 한 노후 빌딩 지하실은 전 세계 통신 책임자들의 시선이 집중된 화약고와 같았습니다. 독일 기술자가 비릿한 미소를 지으며 엔터키를 눌렀고 화면상의 트래픽 수치는 수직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반적인 유럽의 네트워크라면 단 3초 만에 연결이 끊기고 서버가 타버렸을 부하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망은 달랐습니다. 10%의 속도 저하가 발생했지만 연결은 마치 강철 밧줄처럼 단단하게 유지되었습니다. 독일 기술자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부하를 2배, 3배로 높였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의 망은 스스로를 복구하고 우회 경로를 찾아내며 그 무지막지한 공격을 견뎌냈습니다. 현장에 있던 한국인 기술자가 조용히 커피를 한 잔 건네며 말했습니다. "저희는 전쟁을 대비해 망을 짰습니다. 이 정도 트래픽은 폭격 상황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 말 한마디에 현장에 있던 모든 유럽 전문가들의 안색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들은 인터넷을 비즈니스로 보았지만 한국은 생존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폭탄이 떨어져 중앙센터가 날아가도 지방의 작은 거점들이 즉시 신경망을 이어받아 국가의 심장을 계속 뛰게 만드는 구조. 이것이 바로 전 세계가 경악한 한국형 분산망의 정체였습니다. 브뤼셀로 돌아온 보고서에는 더 이상 과장 가능성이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완벽한 벤치마킹 대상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시작되었습니다. 유럽의 여러 나라가 한국의 모델을 그대로 복제하려 시도했지만 모두 처참하게 실패했습니다. 왜일까요? 기술은 돈으로 살 수 있지만 한국인이 가진 결핍에 대한 공포와 속도에 대한 집착은 이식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에서는 5년이 걸릴 광케이블 매설 공사를 한국은 단 3개월 만에 전국적으로 끝내버리는 그 도끼. 그것은 국가가 부도나던 그 시절, 다시는 굶지 않겠다는 한국인들의 처절한 약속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저는 2007년 제네바 유엔 본부에서의 은퇴 강연에서 제 생애 가장 긴 박수를 받았습니다. 제가 한 일은 그저 한국이 만든 기적을 숫자로 옮긴 것뿐이었지만 세계는 그 숫자를 통해 인류가 도달할 수 있는 새로운 진보의 속도를 보았습니다. 강연장을 빠져나오며 저는 숙소에서 창밖을 보았습니다. 유럽의 고풍스러운 건물들 사이로 느릿하게 흐르는 인터넷망을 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나라는 평화에 취해 미래를 잊었구나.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평화로운 순간에도 가장 어두운 밤을 준비하며 빛의 속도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의 인터넷이 빠른 진짜 이유, 그것은 단순히 IT 강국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은혜를 이자로 갚겠다는 보은의 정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독한 결단, 그리고 내 이웃과 국가가 언제 어디서든 연결되어야 한다는 그 간절한 생존 본능이 응집된 결과물입니다. 70년 전 폐허가 된 땅에서 피 흘리던 청년들의 희생이 오늘날 거대한 광섬유의 신경망이 되어 우리를 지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전 세계는 한국을 부러워하는 단계를 넘어 한국이 보여준 그 의지의 속도를 경외하기 시작했습니다.